이 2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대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다답과 아비후와 엘리야설과 이다마를 그와 함께 되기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직 분을 행하게 하되 내형 네 아론 어, 를 위해서 거룩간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부른 마음의 지 있는 모든 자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라니 고중패와 애복과 가도과 반포 소고과 관에 띠라 그들이 대형 아론과 그 아들들 위해서 걸어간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콘 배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콘 배실로 정교하게 짜서예봇을 짓되 그것의 어깨바지 둘을 달아 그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예보 위에 매는 띠는 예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예봇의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만하우트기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겨내다가도장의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두 보석에 새겨 금태에 올리고 그두 보석을 예보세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때 아론이 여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두 어깨에 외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녹은처럼두 사슬을 닦고 그 다음 사슬을 그 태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 흉패를 예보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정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꽃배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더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고석, 황옥, 녹조기요, 둘째 줄은 성류석, 담보석, 홍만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성요, 넷째 줄은 녹고석, 홍만호, 백옥으로다 금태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두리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녹근처럼 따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곧 흉패의 그두 끝에 그두 고리를 달고 따은 두 금사슬로 흉패의 두끝두 고리에 꿰어매고 또 따은 사슬에 다른 두 끝을 예보답 두 어깨 바지에 금태에 매고 또 금고리두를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과 안쪽 곧 예벗에 나온 곳에 달고 또 금고리두를 만들어 예보답두 어깨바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곳곧정벽하 짠띠 위쪽에 달고 청색 끈으로 흉패의 고리와 예보 고리의 흉패로 정교하게 짠예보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니의 성소에 들어갈 때는 이사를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하니 아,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빔을 판결흉폐에 안어도 아론이 여호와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폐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예법 받침 거두슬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기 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자색 홍색실로 성류를써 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놓아 달되, 그옥가장자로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성류한 금방울, 한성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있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그 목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폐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폐를 청색끈으로 관위에 매대. 곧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되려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이 이마에 들 있으므로 그 성물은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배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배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해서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해서 관을 만들어 영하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내형 아론과 그와 함께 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해서 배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덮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걸어간 곳에 섬길 때에 그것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